의원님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너무 속상해서
여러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분노 분노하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아, 또 이 이 상황이 다시 더 단단해질 수 있게 만들어 내야 되는 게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 상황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측하지 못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이든 다 나왔잖아요. 최은순 뭐 법원에서 다 나왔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이재명 대표는 아무 내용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건드리는 그들에게 이재명 대표를 넘기자라고 하는 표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뭐 지퍼 만나볼 때만 해도 그런 일 없었거든요.
수박은
그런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 저희가 약간 뭐 아, 배신자 더,
저희 정말 속상해요.
당원들이 너무 속상합니다, 진짜.
더 강해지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수박은 가라!
죄송합니다. 더 강해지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니까 더 강해지도록 준비를 할게요. 우선 예, 그렇게 하고
지금 민주당사 앞에도 여기 계시던 분들 거의 다 그 앞에서 지금 오늘 밤새신다고 가셨어요.
예, 정말
서영교 의원님,
당원들 너무 억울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서 의원님,
더 단단하게 더 강하게 가야죠.
네.
이런 상황이 됐으니까 어 지금 여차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더 강하게, 더 단결해서 더 가열차게 어, 가고, 사실 오늘 정순신
명단 까라!
네, 정순신.
그, 예, 그 국수본부장에까지 검사를 앉히려고 했고 자기 가족 같은 사람을 앉혀가지고 경찰까지 장악하려고 했는데 그 음모가 잘못돼서 다 만천하에 드러났잖아요.
예.
학폭 가해자를 그렇게 앉히려고 했던 거, 저들은 구멍이 나고 있습니다. 저들 뚝에 구멍이 나고 있고요. 균열이 가고 있고요. 물이 새고 있고요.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 대표가 더 단단하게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어, 그 뭐라 할까, 엮어나가는 일, 그리고 또 가열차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형님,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어, 표도 중요하지만 혹시 민주당이 이, 이 상태로 계속 이렇게 한다면은 정말 분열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예. 예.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이재명 당대표잖아요.
예.
이재명 당대표의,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 다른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아프고 속이 상하지만 이재명 당대표가 앞으로 더 단단하게 뭐 과정 속에서 내용이 없고 이걸 다 이겨내고 쳐내면 우뚝 서고 더 세질 수 있는 거잖아요.
서 의원님,
요게 요게 어떻든 어 백신 한 번 더 왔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서 의원님, 서
서영교 화이팅!
백신 한 번 왔다, 예방주사 맞았다, 아프지만 예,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의원님, 서 의원님, 아, 예, 질문 하나 할게요. 서 의원님, 서 의원님, 지금 우리 내부에 대표적인 수박들 치지 않으면 이런 일 반복돼요.
네, 네, 네.
우리가 수박들한테 연연하지 말고, 아예 해당 행위로 맨, 맨 사람을 쳐야 돼요.
아니 우선 아니 이제 치는 건
그거 안 되면 기대할 게 없어요.
여러분 우선 예.
오늘 이후로는 기대할 게 없다니까요.
네, 서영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 서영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박을 두려워하면 미래가 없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수박을 두려워하면 미래가 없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서영교 화이팅!
아, 확, 확실합니다. 예, 수박들 치세요, 대표적인.
우선 저쪽에서 할게요.
네. 요!
당원 여러분 미안합니다. 예. 그런데 저쪽 균열이 훨씬 더 크니까요. 더 세게 잘 합시다. 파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교!
까지 것 같습니다.